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테슬라 모델S 플래드 모델입니다. 테슬라의 모델S 가운데 가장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고요. 사실 출력이 천이십 마력이나 됩니다. 전기 모터 세 개가 탑재가 돼서 이렇게 높은 출력을 발휘하게 되는 건데요. 덕분에 영에서부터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시간이 단 이 점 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 정말 코, 초고성능의 차량입니다. 제가 타본 차 중에 가장 빠른 차가 될 것 같고요. 또 가장 높은 출력을 가진, 어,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기 때문에 또 가능한 부분인 것도 같고요. 사실 테슬라 하면 저한테는 조금 애증의 브랜드긴 합니다. 더 완성도 높은 이 전기차를 만들 수 있는 이 테슬라의 역량을 충분히 가지고 있음에도 여러 가지 이슈들 때문에, 특히 그 씨이오 이슈 때문에, 오히려 저에게는 이 씨이오 이슈 때문에 항상 좀 불안감을 주는 브랜드, 제조사, 전기차 제조사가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항상 들기도 하는데요. 선도적인 역할을 해온 전기차 제조사인 것만은 분명하지만 그 들쑥날쑥한 행보들은 항상 좀 불안한 마음을 좀 지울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차량 한번 살펴보죠. 디자인 변화는 크지 않습니다. 사실 아래쪽에 이 안개등의 형태가 조금 더 날카로운 형태로 좀 변형된 부분, 이런 점들이 좀 특징이 되겠고요. 그리고 전면부 디자인은 역시나 테슬라가 기존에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는 테슬라만의 매끈한 디자인, 이런 것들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휠은 지금 십구 인치 휠이 지금 장착이 되고 있는데요. 모델S 플래드 모델은 특별히 디스크 용량을 높인 좀 고성능 브레이크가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빠른 만큼 좀 강력한 이 제동 성능을 갖춘 브레이크가 꼭 필요하게 되겠죠. 그리고 차량의 측면에는 이렇게 카메라가 위치해 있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감시 모드라든지 오토파일럿 기능들이 좀 제어가 되고 있습니다. 또 변경점이라면 차량의 주변, 이 글라스 주변이 기존에는 이제 크롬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검은색 형태로 마감이 돼서 좀 더 깔끔한 인상 받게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의 뒤쪽에서는 카본 소재의 이 리어 스포일러가, 립 스포일러가 좀 추가가 되면서 좀 더 스포티한 인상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 플래드 모델은 특별히 이렇게 플레이트가 덧대어져 있는 것도 볼 수가 있는데요. 특별히 좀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딱히 이것을 보고서 뭐 플래드라는 모델인 것을 좀 떠올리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래쪽은 깔끔하게 마감된 뒤쪽 후면부의 디자인도 보고 계시고요. 뒷모습은 상당히 좀 익숙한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는 전동식 게이트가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열리는 이 트렁크 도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짐을 실는 것도 굉장히 좀 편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적재 공간 한 칠백이십 리터 정도에 되는 넉넉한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전체 공간이 또 아래쪽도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짐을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시트는 이 버튼을 눌러서 이제 잠금을 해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전동식으로 열고 닫히진 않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른 후에 운전자가 직접 손으로 밀어서 이열 시트를 접어야 되고요. 이렇게 평탄화가 비교적 잘 되어 있죠. 뭐 차박으로도 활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굉장히 넉넉한 적재 공간과 함께 플랫한 이 열 시트까지 공간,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실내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시동을 끄면서요, 센트리 모드를 지금 활성화를 시켜놨거든요. 뭐 센트리 모드와 관련된 내용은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지금 차를 정차되어 있는 상태에서 센트리 모드를 활성화시키면 이 차량 주변에 있는 카메라가 이 주변의 움직임이 감지되는 상태에서는 이제 녹, 녹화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 안쪽에 있는 디스플레이 상에 녹화 중이라는 메시지가 화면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차량의 주변을 어슬렁거리는, 그래서 뭐 차량의 문콕 같은 사고가 났을 때 이런 것들을 녹화를 해서 확인할 수 있는 뭐 기능? 안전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일단 센트리 모드와 관련해서는 이 아래쪽에 그 움직임을, 움직임을 감지한 이벤트 보고서가 표시가 되고 있고요. 이따가 어떤 화면이 녹화된지도 한번 살펴보죠. 일단 실내, 달라진 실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이 요크 스티어인데요. 요크 스티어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에프원 머신과 같은 이 스티어링 휠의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처음 사용해보면 상당히 이질감이 상당히 큽니다. 보통 이제 위쪽도 이제 같이 잡, 잡으면서 스티어링 휠을 돌리게 되는데, 이 요크 스티어는 이 양쪽만 잡다 보니까 이 돌릴 때 감각이 상당히 좀 특이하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초반에는 조금 적응하는데 시간도 필요하고요. 특히나 이제 유턴을 하거나 차를 많이 돌려야 하는 상황에서 이 요크 스티어를 돌리는 모션을 취할 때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디자인으로서 굉장히 좀 예쁜 모습을 좀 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앞쪽에 디스플레이가 추가가 되면서 디스플레이를 더 깔끔하게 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전방 시야도 가리는 거 없이 아주 말끔한 형태로 좀 갖춰지게 됐고요. 스티어링 휠의 왼쪽에는 방향지시등이 있습니다. 방향지시등을 누르게 되면은 이 계기판 상에 녹색 표시등과 이 화면상에도 좌측 각각 방향에 맞는 화면들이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고, 차선을 완전하게 변경하면 자동으로 이 방향지시등이 꺼지게 됩니다. 운전자가 굳이 누를 필요 없이 자동으로 꺼지게 되고요. 경적 버튼도 이 위쪽에 위치해 있고요. 주행보조 시스템 오토파일럿 활성화는 이 버튼을 두 번 눌러서 설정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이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의 몇 가지 메뉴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기본 메뉴에서 어, 디스플레이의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운전자 쪽으로 좀 기울어지게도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조수석 쪽으로도 이렇게 기울어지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서 좀 편하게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아까 센트리 모드를 켜놨다고 했었는데 이거 일단 끄겠습니다. 그리고 녹화 중인 영상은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어, 그쵸? 이렇게 지금 찍힌 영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가 일어났던 시점 같은 것들이 표시가 되고 있고요. 차량의 전방, 후방, 뭐 왼쪽, 좌측 모두 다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뭐 사고가 났을 때, 접촉사고가 났을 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차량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상황들을 아주 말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얼마 전에 자동차를 운전하다가 좀 접촉사고가 있었는데 접촉하는 상황에 대한 영상이 조금 애매해서 사고 처리에 좀 애를 먹었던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런 블랙박스 기능이 있었다면 조금 더 사고 처리가 좀 쉬웠겠죠. 명확했겠죠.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이쪽에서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이제 조절이 가능하고요. 스티어링 휠의 위치 역시 이 버튼을 통해서 네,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주행 모드는 컴포트, 스포츠, 플레이드, 가장 고출력을 발휘할 수 있는 플레이드 세 가지 주행 모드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드래그스트립 모드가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두 대의 차가 사분의 일 마일 주행을 겨루는 이 드래그 모드인데요. 드래그 모드로 활성화하게 되면은 이 차량의 배터리 컨디션을 최적화하는 작업이 수행이 됩니다. 지금 소리가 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요. 뭐 배터리 충전량이라는 출력을 높이기 위한 이런 동력 성능을 체크하는 과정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보통 아까는 한 뭐 팔 분에서 이렇게 계속 숫자가 줄긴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 모드이고요. 이런 것들을 기다린 후에는 이런 드래그 레이스를 즐길 수 있는 모드가 활성화가 되고요. Launch control의 방법은 간단합니다. 브레이크 페달 밟고 가속 페달을 같이 꾹 밟은 상태에서 브레이크 페달을 발을 떼는 이러한 모드로 launch 모드가 활성화가 되고요. 스티어링 모드는 컴포트, 표준, 스포츠 세 가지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트랙 모드로 활성화하게 되면은 어, 몇몇 이제 주행 보조 기능들이 해제가 되면서 트랙 모드에 맞는 상황으로 차량이 설정이 되고요. 자동 출차 변속과 관련된 그 베타 버전의 기능이 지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뭐 상황에 따라서 동작이 원활하지 않다는 이러한 경고들도 나오고 있고요. 이 자동 출차 변속 버튼은 이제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보통 이렇게 뭐 후진을 한다든지 전진을 하는 기어 변속 과정이 있는데 이것을 굳이 하지 않고도요, 주차가 된 상태에서 앞쪽이 막힌 상황, 앞쪽이 막혔다면은 바로 후진 기어가 들어가고요. 앞쪽이 뚫리고 뒤가 막힌 상황이라면 바로 주행 기어 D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안전 매트까지 모두 다 한 상황, 안전매트까지 모두 체결한 상황에서 이제 브레이크를 탭해서 후진이 자동으로 이제 활성화가 되는 거죠. 뭐 이런 점들도 상당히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서스펜션 설정은 높이 조절까지 모두 가능하고요. 뭐 댐핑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충전과 관련된 메뉴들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오토파일럿과 관련된 메뉴들은 이쪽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간거리 조절이라든지 오토스티어 활성화 버튼 한 번, 두 번 이런 것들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이제 테슬라에 대한 많은 기능들은 이제 익숙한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이 기능들은 최신 소프트웨어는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서 유지가 되는 것도 이제 익숙하신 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아이콘들이 몇 가지 있는데 자주 쓰는 메뉴들이 이쪽에 사용한 순서에 따라서 가장 최근 게 이쪽에 위치하고요. 그리고 아이콘에 따라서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뭐 영화관 쪽으로 가보면 이 차량 내부에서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영상들, 유튜브라든지 다양한 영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트위치에서도 저는 일단 와우저니까 어떤 영상들이 올라와 있, 화질도, 네, 화질도 트위, 사실 트위치가 국내에서는 화질이 상당히 낮게 지금 서비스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요 정도 화질로 좀 보여지고 있네요. 꽤 그래도 뭐 즐기는 데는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사운드도 무난합니다. 괜찮습니다. 네, 화질은 천팔십 사이즈로 세팅을 하니까 뭐 괜찮은 화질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부진하는 원인 중에 하나였던 디자인을 크게 개선하면서 어, 서울 이슈를 통해서 처음 공개된 이후에 어, 시장에서의 반응이 어,
특히나 이제 넓은 화면으로 유튜브 영상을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다른 제조사들의 지금 프로그램들과 비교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좀 비교를 해봐도 테슬라는 이런 거는 확실히 좀 잘 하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게임 플레이도 지금 할 수가 있는데요. 슈팅 게임 하나를 지금 실행을 하고 있는데, 오, 사운드나 화질이 괜찮, 사운드나 화질이 굉장히 좋네요. 조작감도 좋고, 특히나 지금 이 내부에 다양한 게임들을 또 추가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컵헤드 같은 경우에는 뭐 게임 컨트롤러를 따로 설정해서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게임 컨트롤러를 통해서 따로 좀 플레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요즘 자동차 회사들 보면은 이 차량 내부에서 뭐 게임이라든지 영화 스트리밍 서비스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차량의 성능을 넘어서 이제 중요한 세일즈 포인트가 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런 것들을 정말 일찌감치 잘 시작한 제조사가 또 테슬라이기도 하고, 운전에 방해를 주는 요소가 아니라 차가 멈춰 있는 동안에도 좀 더 많이 차 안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이런 다양한 기능들을 탑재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기존에는 세로였던 이 디스플레이 화면이 이제 가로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더 넓은 화면, 익숙한 화면 구조이기 때문에 이제 국내 운전자분들에게는 더 좀 보기 편한 형태가 된 것 같고요. 자, 아래쪽으로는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보관하면 이제 주행이 가능한 상태로 항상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수납 공간도 있는데요. 수납 공간도 다양한 형태의 레이어를 가지고 있어서 이런 식으로 컵홀더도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고, 아래쪽에 상당히 좀 깊은 형태의 이 수납 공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 위쪽에 유에스비 포트, C타입 포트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요. 시거잭도 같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어 변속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면상에서 기어 변속을 하게 됐었죠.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이것을 움직여서 알 앤 디 모드를 변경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비상시에 이 화면이 작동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쪽에 있는 부분을 터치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피알엔디라는 로고가 떠오르게 됩니다. 이때 이제 버튼을 눌러서 이제 작동을 하게 되는 건데요. 자, 그리고 이제 시트는 지금 이제 일체형 버킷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특이한 점은 이 시트의 이쪽에 마이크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자가 착석을 했을 때 귀가 위치하는 곳과 가장 가까운 곳에 마이크가 위치해 있어서 실내 소리를 줄여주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이제 활성화시킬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량 내부에도 이렇게 카메라가 위치해 있습니다. 사실 이 차량 내외부에 있는 카메라들을 통해서 테슬라의 다양한 차량들이 오토파일럿이 활성화되고 차량의 센트리 모드 같은 것들도 활성화되고는 있지만 이런 것들이 개인정보 유출로 이어진다는 좀 불안감, 이런 것들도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테슬라의 입장은 어, 개인의 촬영되는 영상을 이제 테슬라가 보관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답을 하고 있긴 한데요. 좀 소비자들의 불안감이 있을 수도 있죠. 그리고 차량의 실내 공간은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소재들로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부분 부분 사실 이렇게 좀 저렴한 소재가 사용된 듯한 이러한 질감의 느낌을 받기도 하지만 대부분 조립 상태는 굉장히 좀 좋은 편이고요. 차량 곳곳에 쓰인 소재들의 마감도 괜찮은 편입니다. 사실 모델 쓰리는 여전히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많았는데 일억 원이 훨씬 넘는 전기차, 플래그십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에 있어서의 상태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열 공간은 확실히 여유가 있습니다. 좀 넓은 공간 확보하고 있고요. 네, 앉았을 때 이 발을 놓는 공간이 살짝 좀 좁다는 느낌을 받기도 하지만 뭐 이렇게 불편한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시트 자체가, 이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좀 낮은 편입니다. 이 엉덩이가 지지되는 부분도 상당히 좀 낮게, 더 각도가, 각도가 있는 상태에서 낮게 위치하기 때문에 아래쪽 보시면 이 다리가 살짝 이제 허벅지가 좀 뜨는 부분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열의 시트 포지션이 푹 파묻히는 편안한 느낌보다는 살짝 이 발 위치도 높아 있는 상태입니다. 장거리 주행 시에는 뭐 굉장히 편안한 시트 포지션은 사실 좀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워낙 이 시트가, 이 열 시트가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몸을 지지해주는 부분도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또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기존의 시트는 세 개의 시트가 좀 분할된 형태로 확실히 있었는데 이제는 좀 벤치 타입의 시트로 세 명이, 성인 세 명이 앉을 수 있는 시트로 좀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드러운 소재의 이 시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이제 뒤쪽 트렁크에서 이제 폴딩할 수 있는 기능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변화점 중에 또 중요한 것이 이 뒤쪽에 디스플레이가 생겼다는 거죠. 쪽에서는 공조 기능도 이렇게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역시나 이 전면에서 봤던 넷플릭스라든지 여러 가지 영상들도 뒤, 뒤쪽에서도 모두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C타입의 포트 두 개도 마련되어 있고요. 여러 가지 영상들 보는 것도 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번에 또 중요한 변화점의 하나는 이 시트, 일 열 시트에 이제 통풍 시트가 모두 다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통풍 시트 모두 다 적용되어 있고, 이 열은 열선 시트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의 열선 기능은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고요. 일 열 조작까지는 되지가 않고 공장치 조작 버튼, 이런 기능들로 뒤쪽에서도 영상을 보면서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머리 공간은 지금 여유가 상당히 있는 편이고요. 파노라믹 선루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열 머리 끝까지 굉장히 좋은 개방감을 주는 이 선루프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에서 사실 시트 포지션이 조금 낮은 편이긴 하고 또 일 열의 시트도 상당히 큰 편이기 때문에 시야가 좀 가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위쪽에 개방감이 워낙 좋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좀 상쇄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이 이 열 도어의 요 높이는 운전자의 뒤쪽에 앉았을 때 한 어깨 높이까지 조금 올라오는 다소 조금 높은 편이긴 합니다. 확실히 이 모델 S 플레이드는 다른 테슬라의 모델들과는 확실히 차별화되는 실내 고급감 이런 것들을 좀 느낄 수가 있었고요. 전반적인 사용감이라든지 편안함 이런 것들도 굉장히 뛰어나다는 생각을 하게 하는 이 실내 공간을 살펴봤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테슬라 모델 S 플래드 모델의 주행 성능도 알아볼 텐데요. 일단 이 요크 스티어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사실 시내라 지금처럼 이제 주차장에서 주차할 때 스티어링 휠을 좀 많이 돌려야 되잖아요. 그때 <laughs> 움직임이 살짝 좀 적응이 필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이렇게 돌릴 때 항상 이 위를 잡고서 이제 돌리던 이런 습관이 남아있다면 뭔가 좀 어색하게 돌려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 적응할 시간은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한번 주행을 시작을 해보죠. 사실 테슬라의 그 초기 모델들을 시승을 했을 때, 뭐 모델 쓰리나 모델 S를 시승을 했을 때는 전기차로서의 성능은 굉장히 좀 뛰어났지만 차량의 마감은 그렇게 좋지 않았던, 상품성 자체가 그렇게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요즘에는 최근에는 뭐 많이 좀 개선이 된 것 같고요. 특히나 이 모델 S 같은 최상위 모델 같은 경우에는 과거의 모습을 떠올리기 어려울 만큼 많은 좀 개선을 이룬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인 주행에 앞서서 그 드래그스트립 모드를 조금 한번 체험을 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화면상의 설정에서 드래그스트립 모드를 활성화를 시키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제 최적화된 배터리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한 작업이 좀 진행됩니다. 뭐 팔 분에서 지금 많이 시간이 줄어서 지금 이 분까지 줄어들었는데요. 이것이 완료되면은 한번 드래그 모드를 한번 체험을 해보죠. 네, 이제 드래그스트립 모드가 활성화됐다고 지금 화면상에 나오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누르면 launch control 완료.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 페달을 떼면 되고 계기판상의 방도 바뀌고 차량의 전고도 좀 달라지게 됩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우와! 우와. 아, 지금 제가 충분히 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주행을 속도를 높이고 정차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아니더라도 지금 이 엄청난 가속감 때문에 지금 살짝 어지러운 상태거든요. 과거에도, 예전에도 한번 이 모델 S의 launch control 기능을 테스트해 본 적이 있는데, 그때의 그 압도적인 기운이 다시, 압도적이었던 그 느낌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와, 이 launch control을 통해서 이 드래그스트립 모드를 활성화시키고 <laughs> 가속할 때 느낌은 아, 정말 아찔하네요. 실제로 아찔합니다. 지금 피가 살짝 쏠리면서 살짝 어지러운 기분까지도 느꼈는데요. 그만큼 압도적인 초반 가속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굳이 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속도를 올리지 않더라도 그 초반에 강력한 힘을 느낀 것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자, 주행 모드는 일단은 컴포트 모드, 그 다음에 스티어링 모드도 컴포트로 맞춰져 있고요. 서스펜션 세팅도 일단 컴포트로 맞춰놓고 한번 시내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세팅을 한 상황에서의 승차감은 역시나 좀 부-, 뭐 과거에 제 경험에서 느꼈던 그 테슬라의 단단함 이런 것들은 뭐 S 모델에서는 모델 S에서는 잘 느낄 수가 없네요. 스티어링 휠의 조향도 즉답적이보다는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오토파일럿은 이 스티어링 휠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고요. 자, 오토파일럿 기능은 뭐 테슬라를 대표하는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죠. 많은 분들이 조금 맹신하는 그 기능이기도 하죠. 그만큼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어디까지나 이 주행은 운전자가 항상 앞을 주시하고 차량에게 기능을 맡겨야 합니다. 확실히 이 차선의 중앙을 유지한다든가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하는 이러한 대부분의 기능들이 굉장히 다른 제조사들의 어떤 기능과 비교해도 그냥 부드럽고 유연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서 하남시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방향지시등을 누르면 자동으로 지금 차선을 바꾸는 기능도 지금 이렇게 활성화가 돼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속도를 좀 줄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커브에서는 속도를 줄이면서 오, 예, 스티어링 휠을 잘 하고 있네요.
잠시 후 사도로 방면 오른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사실 요즘에 adaptive cruise control을 체험하다 보면 이 정도 커브에서는 보통 기능이 해제되거나 속도를 그냥 높여서 그냥 쭉 주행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하지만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은 그런 것까지 다 감안을 해서 좀 속도를 줄이면서 <laughs> 불안불안하긴 했지만 뭐 차량은 잘 그 경로를 유지하면서 주행을 했습니다. 자, 주행할 때 소음 처리도 굉장히 좀 잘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정숙한 차량이고요. 지금 속도가 높지 않은 상태에서는 정말 실내가 고요합니다. 속도를 높이다 보면 모터 소리가 조금 커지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지금처럼 뭐 시내에서 서행할 때는 그런 것들도 느낄 수가 없고요. 특히나 이제 noise canceling 기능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최고 출력이 천이십 마력입니다. 자그마치 천이십 마력인 차량이고요. 세 개의 고성능의 이 전기 모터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 인하 같은 것들도 단행을 하면서 전기차 시장에 한마디로 좀 파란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물론 최근에 다시 가격을 인상하기도 했습니다. 이 전기차 수익률이 너무나 떨어지는 것을 떨어지는 것 때문에 다시 좀 가격을 인상하기도 했죠. 중국 시장, 뭐 유럽 시장에서요. 이렇게 가격을 막 <laughs> 조정할 수 있는 것 자체도 참 대단한 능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이제 일찌감치 이 전기차를 만드는 데 있어서 충분한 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 만큼 모든 기술들을 좀 내재화했다. 그것이 테슬라의 가장 큰 무기이기도 하겠죠.
일단 주행 모드를, 주행 중에 사실 터치패드를 통해서 주행 모드를 바꾼다는 게 조금 불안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주행을 플레이드 모드로 맞추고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은, 아, 가속, 지금 가속 페달을 그대로 밟고 있는 상황에서도 출력이 높아진 게 느껴질 정도로, 거기다가 추월을 하기 시작하면은 와, 순식간입니다. 정말 거의 뭐 낮게 나는 비행기 수준이네요. 하지만 그에 반해서 브레이킹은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사실 브레이크가, 고성능 브레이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 용량도 충분하긴 하지만 이 차량의 무게가 사실 좀 상당히 무겁습니다. 이 톤이 훨씬 넘어가는 차량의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압도적인 가속 성능 때문에 급하게 이제 브레이크를 밟는다 해도 이 차량의 무게가 더해지면서 충분한 이 디스크 용량을 가지고 있는, 충분한 용량을 가지고 있는 브레이크도 운전자가 원하는 만큼의 이 감속 성능을 가져다 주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일상에서 주행하는 데는 충분한 이 주행이긴 하지만 플레이드 모드라든지 드래그스트립 모드로 활성화 상태에서 주행하다가 감속하실 때는 충분히 이 여유 공간을 가지고 좀 감속을 하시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성능, 성능을 이 가격으로 비교를 한다면 오히려 좀 가성비가 좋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압도적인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 모델 S 플래드가 이렇게 완벽한 전기차라고 말하기는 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차량의 곳곳을 좀 살펴보면요, 차량의 앞쪽에 고무로 이렇게 마감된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사이드미러 측면에 보면 이렇게 고무로 마감된 부분이 있는데, 종종 이런 것, 이런 부분에서 뭐 바람 소리가 들린다든지 아니면 앞쪽에 마감되어 있는 고무 소재들이 흔들리, 바람에 흔들리는 이러한 것들을 볼 수 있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차량마다 조금 편차가 있는 거죠. 조립 품질에 있어서요. 이런 것들이 아직도 테슬라가 해결해야 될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런 것들이 많은 소비자들이 발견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정말 좀 가격만큼의 가치를 하는 전기차로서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가격만큼의 가치를 하는 차량인 것은 좀 맞는 것 같습니다만, 앞으로 테슬라의 행보는 뭐 씨이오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지켜봐야 될 그런 브랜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중국의 전기차 시장이 자국 브랜드들의 성장이 눈부시게 지금 빠른 속도로, 자국 브랜드 전기차의 성장이 눈부시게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고, 이 보조금도 삭제되는 상황 속에서 가장 많은 전기차를 판매하고 있는 전기차 브랜드긴 하지만 조만간에 이런 것들도 금방 역전이 될 것 같고요. 그 속에서 테슬라가 어떤 결과물들을 차후에 좀 보여주게 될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